자, 어저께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마지막 유세 이재명 대표가 딱 이제 구름 인파라는 건 그런 거죠. 그 발산력 거기 그렇게 넓은 공간 아니거든요.
대통령 선거하는 줄 알았어요.
어마어마했어요.
사진으로 한번 볼게요. 근데 이제 델리민주 중계가 저런 장면을 많이 못 담아요. 카메라 한 대가 가가지고 <laughs> 무대 잡다가 뒤에 객석 잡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어저께 말이에요. 일반 지상파 같은 데서 이 장면 잡았다 그러면 오히려 선거에 굉장히 도움이 됐을 거예요. 근데 안 잡아줘. 이재명 대표가 올라왔을 때 진교훈 후보, 사실 여러분들 그런 이야기 많이 드렸지만 진교훈 후보는 구청장으로 쓰기엔 아까운 후보예요. 대통령이 임명하는 문재인 정부 마지막 경찰청 차장.
이제 보통 차관보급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1급 중에도 조금 높은 급인데, 예. 구청장이 1급이니까.
근데 저는 저렇게 공직에 있으셨던 분이 선거 처음 나가셨을 때 스킨십도 물론 너무 뛰어나시고 저렇게 연설도 저렇게 항상 다선 정도 될 정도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그런 후보는 저는 우리 두 분에 비해서 정치가 짧기 때문에 저는 처음 봬요. 공직에 있는 분이 바로 나왔을 때 저 정도는 처음 봅니다.
경찰들은 잘해요. 경찰들이 정치를 잘해요.
저렇게 잘해요? 우리 <laughs> 네, 아니 경찰 계시잖아요.
겪어보면 이 경찰들이 늘 이제 그 대국민 봉사하잖아요, 사실.
<laughs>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하고 자주 어울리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스킨십이나 이런 게 상당히 좋아요.
네.
네.
특히 더 좋으신 것 같아서 좀 놀랐습니다. 우리 경찰 계셨죠? 민주당도 계시고.
네. 그리고 이재명 대표하고 진교훈 후보가 웃는 장면이 이게 굉장히 명장면이라는 언론의 평이 있었어요.
네. 무슨
야, 엄청난 인파였어요. 어제. 저 근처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네.
맞아요.
예.
다들 그러셨다고.
어저께 뻥 좀 담아서 10만 모였다고.
<laughs> 예.
참.
<laughs> 그래 보였습니다.
네. 어제 이재명 대표가 한 말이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마음은 똑바로인데 몸이 아직 흔들립니다. <laughs> 지팡이 짚고. 저게 어떤 느낌인지 저는 알거든요.
어떻게 아시죠?
대충 알아요. 무슨 일이 있어갖고.
단식.
그럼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요. 지팡이 없으면 못 걸어서 계단 같은 데 내려갈 때 엄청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달살살살살 떨려요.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저기도 의료진들은 꼭 가라고 조심하라고 했던 현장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표가 가셨는데요. 대표의 모든 연설은 우리는 다 집중해서 많이 다 찾아보기도 하고 현장에서도 많이 보는데 저는 특히 전날 연설은 유세 현장에서 연설은 길지 않고 짧았지만 빠르지 않고 템포도 많이 느렸지만 한자 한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정말 진솔함이 너무나도 지금까지 대선 후보 때도 엄청 감동 많이 했는데 저는 훨씬 더 많이 감동했던 연설이었던 것 같아요.
예, 아마 대선 때도 저렇게 많이 안 모였을 거예요.
나라, 예. 와.
저기서 연설했다면. 저렇게 많이 안 모인다고.
아, 저기 저 장소는요. 네, 저 장소는.
장소 자체가 아주 좁은 곳이에요.
예.
맞아.
네, 틈새예요.
저 장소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어제 그 모습들, 그러니까 여기 그 모인 인파 말고도 주위에 있는 건물들이 있잖아요. 거기 다 내려다보고 있고.
커피숍에서도 박수치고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네, 자리 잡고.
뭐.
이재명 대표가 어제 올라오는데 지팡이 짚고 올라오니까요. 마치 DJ를 보는 듯했어.
네.
아주 유사한 장면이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어제 사실 연설 내용도 김대중 대통령 분위기하고 좀 비슷했어요. 갈등과 복수를 넘어서서 화합과 그다음에 용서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셨거든요.
맞아요.
뭐 제가 단어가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만은 그게 나는 이렇게 윤석열 정부에 의해서 탄압받고 억압을 받고 있지만은 민생을 위해서는 그런 자들과도 다시 손잡고 테이블을 열고 회의도 할 수 있고 같이 뭔가 합의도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김대중 대통령이 보여주셨던 이 화해의 정치 그런 모습들을 아마 어제 메시지로 보여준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대표는 대표가 할 말이 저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또 이쪽 진영에서 반성 없는 화해 이야기하면 또 수박 소리 듣는다.
네.
이제 그게 딜레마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대표의 태도는 저럴 수밖에 없는 거지, 당연히.
그 이재명 대표가 원래 핵사이다, 그다음에 아이디어가 많은 정치인 이런 거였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는 단체장 할 때 이야기고요. 지금은 대선 주자로서 원탑이고 사실은 재야의 대통령이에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담론과 아우르듯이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말씀하신 혁신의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은 누가 하느냐? 대표의 마음 한 구석을 읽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그렇죠.
긁어주면서.
이제 그 자청해서 내가 검객이 되겠다라는 뭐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이 대신해 주셔야 돼요.
예.
김대중 대통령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김대중 대통령은 좋은 일들만 하셨고 험한 일들은 그 일을 대신해 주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도 어제 이거 관련돼서 이제 여기저기 방송에서 얘기하는 걸 좀 들었는데, 우선 우리 선배님 말씀 주신 것처럼 갈등과 화합이라는 그 내용이 저는 윤석열 정권을 향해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정말 우리가 민생회담을 하자라고 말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만나는 걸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것을 더 폄하하는 것 같아요. 민주당 내 갈등을 수박을 걸러내지 않고 이런 식으로 그냥 덮고 가자라는 식으로 해석을 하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오히려 그렇게 해석되지 않고 정권을 향해서 하는 목소리로 저는 그렇게 들렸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의 거대한 장벽 손잡고 넘어가자. 거대한 장벽은 윤석열 정권을 뜻하는 것 같고요. 대책으로 보면 현재 환경들 손잡고 넘어가자는 힘내자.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 해석하기 나름이겠지만 나를 검찰의 아가리에 쳐넣었던 사람들도 반성하고 돌아와서 한 몸으로 윤석열과 싸우자. 저는 이렇게 해석했는데 두 분은 어떻게 해석했어요?
그러니까 그 워딩을 제가 그대로 한번 먼저 읽어드리고 말씀 주세요. 우리 안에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부족하고 억울한 게 있더라도 잠시 제쳐주고 저 거대한 장벽을 우리 함께 손잡고 넘어가자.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네.
저는 이제 손에 손잡는 대상을 이번에 이제 진교훈 후보를 지지 선언해준 용혜인 기본소득당 대표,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한창민 사회민주당 새로 만든 정의당 탈당받은 대표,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그건 제 마음대로 이재명 대표의 마음 한쪽 구석을 읽고서 내린 결론입니다. <laughs>
그런 차원이다. 손잡는 게.
네네, 왜 그 범국민적 연대가 돼야지 윤석열 정부를 뭐 퇴진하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네.
다만 그 민주당 내부의 문제는 그 손을 빼고 다른 손으로 바꿔도 돼요. 그 숫자는 변하지 않아요.
그 이야기 따로 한번 해볼게요. 이따가 다른 섹션에서 고견을 들어보고 싶어요. 어쨌건 지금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사전투표율이 22.64%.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그거를 이렇게 해석했잖아요.
어마어마하죠.
힘 있는 구청장이 이제 강서구를 위해서 일해줄 걸로 믿는 사람들이 지금 투표장에 나오는 거다.
이게 언론에서 그 현장을 속이니까 본인들이 그렇게 말을 하면은 그것도 국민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11만 명이에요. 지금 저 정도면 11만 명입니다. 그 현장에 갔을 때 민주당 대표 이재명 대표가 현장에 갔을 때와 국민의힘 대표가 현장에 있을 때 전혀 완전 딴판입니다. 이제는 1인 언론 유튜브 방송도 많기 때문에 현장 우리가 샅샅이 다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저런 식으로 국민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아직까지도 정신 못 차렸고 지금 강서 이 정도면은 분노 투표입니다. 이게 사전투표가 다른 선거에서 사전투표는 다른 지역에서 살 수 있으니까 사전투표율이 높은데 지금 역대 최고 사전투표율은요. 강서구에서만 할 수 있는 사전투표율이면 엄청나게 높은 거거든요.
그렇죠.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거는 정말로 심판투표고 분노투표라는 것을 본인들이 아직 못 깨달은 건지 아니면 왜 저렇게 정신머리 없는 소리를 하는지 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줄을 길게 서가지고 사전투표하던 사람들 대부분 다 젊은이들이었어요. 그게 중요해요. 그게.
<laughs> 좋았어요. 네.
물론 이제 뭐 저 본투표 날 얼마나 투표율이 올라갈지 모르지만 민주당 예상은 한 45%쯤 될 거다. 뭐 이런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쨌건 딱 하나 있는 구청장 보궐선거에 45%면 기적이죠, 기적.
상상을 초월하는 투표율입니다.
예.
사실 저런 선거에는 일상적이면 30% 왔다 갔다 합니다. 20몇 퍼센트 투표율도 있었습니다. 기초단체장 선거가.
어떤 게 10%대도 나와.
그렇죠. 특히 이제 그 제일 낮은 게 구청장 선거예요. 시장 군수 선거보다도 구청장 선거가 더 낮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 정도 투표율이라는 것은 현재로서도 엄청난 거고, 그래서 이제 뭐 제가 며칠 전에 우리 정봉주 TV에서 제가 시뮬레이션 한번 해봤습니다만은 한 3만 표 정도 차이 나지 않을까. 대략.
아. 오.
퍼센트로 하면 대략
퍼센트로 하면은 한 15%에서 한 20% 정도 사이.
20%는 굉장히 어마어마한 차이일 수
그렇죠.
엄청난 건데요.
네, 네, 네.
있겠네요.
그 이준석 대표가 이야기하는 18%가 말로서 하는 욕이기도 하지만은 나름대로 저 통계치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인접한 수치가 나올 것 같아요.
아니 그 현
문제는 지금 투표 아직 안 하신 분들이
네.
왜 본투표는 보수가 하고 사전투표는 진보가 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하셔야죠. 그럼요.
지금이라도 본투표 날 출근을 일찍 하시는 분들은 6시부터 투표장 가셔서 투표를 하고 가시면 됩니다.
음.
이 김태우 씨는 구청장이 뭔지 아직도 모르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 일을 좀 해봤으니까 말씀을 드리는데, 시장하고 군수는 힘 있는 여당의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구청장은 힘 있는 여당의 의미가 없어요.
음.
왜냐면요, 구청은 행정 전달 체계가 우선시되기 때문에 특광역시에서 정해단 예산이 내려오면 그대로 전달하는 겁니다.
그렇죠.
사실은 서울시장 선거가 힘 있는 여당은 가능한데 구청장 선거는 별 의미가 없어요.
음.
그런 부분에서 그 표현도 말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저 고도 제한 문제도 그 사실은 국제항공협회에서 해결해 주는 거지 우리나라 국내에서 해결 못 하는 거예요. 그 황당무계한 공약들을 계속 내뱉고 있고, 지금 여당이라고 하는 국민의힘에서도 그걸 제어도 못하고 자기들도 똑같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니 그 빌라를 아파트로 바꾸겠다. 그 빌라에 사는 사람들이 청년들이에요. 자기 집이 아닙니다. 근데 그걸 아파트로 바꾸겠다 하는 거, 그 소리를 전 직접 현장에서 들었고요. 또 하나 들은 것은 어르신들은 나는 이직을 했어. 윤석열을 찍었어. 근데 이념 전쟁? 지금 내가 퇴직해서 퇴직금을 받고 있어도 나 같은 사람도 살기가 어려워. 내 자식은 더 힘들다. 그런데 무슨 이 시대 이념 전쟁이냐. 윤석열 대통령이 뭐 제일 중요한 게 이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참. 자, 어쨌건 마지막까지 투표하면 이긴다 이 분위기예요. 투표를 안 해서 지는 거죠.
네, 해야 됩니다.
대부분 보면은 60대 이상은 투표율이 높기 때문에 그분들이 투표만 하면 무조건 재보궐선거는 사실상 보수가 거의 이겨왔던 게 사실인데 이번에 사전투표에서 이미 22%를 넘김으로써 어떤 투표혁명? 문제는 이것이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총선과 대선까지도 연결되는 굉장히 중요한 선거이기 때문에 민주당이 다 흡족하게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윤석열 저렇게 내버려두면 안 돼요. 초반에 제가 저 중동 전쟁 이야기 먼저 갖고 온 이유가 저거 그 자리에 내버려두면 대한민국 민생 경제 다 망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저는 이 시점부터 사실은 이게 윤석열 탄핵과도 연관이 있다.
음.
그런 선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오늘부터 국정감사가 열리고 있죠. 21대 국회 마지막 국정감사라고 하는데 여기 이슈도 보면은 뭐 오늘도 보니까 막 원희룡 뭐 이소영 의원한테 두들겨 맞고 뭐 <laughs> 엄청 많더라고요. 그 사실상 어떻게 보면 온전한 윤석열 정권의 첫 국정감사라고 보는 게 맞겠죠. 올해는 온전하게. 여기 이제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슈 파이팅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묻힌단 말이지. 근데 재밌는 게 이번에 김건희 논문 국감 증인들이 또 외국으로 다 나가버렸던데.
<laughs> 아주 대단하세요, 이런 사람들.
<laughs>
작년에도 그랬잖아요. 작년에도.
맞아요.
재작년에 그랬구나. 저 윤석열이 후보일 때. 국정감사 때. 작년에 후보가 아니었으니까.
지난 국정감사 때도 그랬었고요. 그래서 그랬습니다. 근데 우선 국민대 이사장 지난번에도 해외 출장에서 못 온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또 해외 출장이다. 그래서 김지호 국민대 이사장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김건희 씨의 이제 박사 논문 관련돼서 그 출석을 요구했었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고 증인 출석했는데 그렇게 얘기했고 더 웃긴 것은 지금 본인이 해외 출장 중이었어요. 그런데 43일을 연장을 했습니다. 근데 본인 사비를 털어서 <laughs> 연장을 했어요.
미치겠네.
안 옵니다.
김행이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도망가고 안 오는 거.
네. 줄행랑했습니다. 안 옵니다. 사비를 털어서. 자윤금 숙명여대 총장도 출장 중에 한국 출장입니다. 며칠 안 돼요. 그런데 딱 그 기간 동안 2박 3일인가 될 건데 딱 그 기간이 내가 출장이다. 한국인데 내가 그 기간이 출장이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국정감사도 보궐선거 결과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민주당이 압승하면은 분위기 상당히 많이 바뀌지 않을까. 왜냐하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요, 자신들한테 흑역사로 남는 경우가 많잖아요. 자기가 말도 안 되는 걸 쉴드 치다가.
그렇죠.
여당이라도 잘못된 건 잘못했다고 꾸짖어야 발전의 가능성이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 전두환 때보다 더 심한 게 아닐까. 지금 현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쉴드 치는 거 있잖아요. 자, 국정감사 잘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주제는 여기까지.